말씀을 들고 쓰신 목사님 능력과 권능을 더해 주셔서 들려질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어 주시도록 도와주시고
주여.
아멘.
우리 영혼이 치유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황호여 장로님 강건케 하여 주시고 주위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박강희 사무총장님과 사무실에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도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봉독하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육 절로 십팔 절 말씀, 세 절 말씀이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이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아멘.
아멘.
임재천 목사님 나오셔서 일곱 번째 남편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오늘 하늘이 열리고 하늘의 성령이 여러분에게 임하여서 은혜의 빗줄기, 의의 강물이 흘러넘치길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일곱 번째 남편입니다. 남편은 다른 말로 하면 돕는 배필. 주인이 누구냐? 인생의, 네 인생의 주인이 누구냐? 라는 예수님의 질문입니다. 이걸 구약의 주인 남편을 다른 말로 하면 바알입니다. 바알 우상 있죠. 페니키아의 우상 바알이 뜻이 주인 남편입니다. 우리가 바알 헛된 우상을 욕망을 쫓고 풍요 번성을 쫓고 그 옆에는 아세라가 있습니다. 우상이. 아세라는 자기의 쾌락, 음행을, 도덕적 타락. 그 이 세상은 두 가지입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느냐, 풍요, 번성을 쫓아가고 쾌락과 음? 도덕적 타락을 하는 그걸 가느냐, 만군의 야웨 하나님, 유일하신 참 하나님, 열왕기하 상 십팔 장에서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기도해서 하늘에서 불이 내려왔습니다. 그때 그 하늘의 불을 경험한 그 백성들은 아도나이 후 하 엘로힘이라고 외쳤습니다. 주, 아도나이가 주죠. 주, 그 분이 하 엘로힘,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이시라고 고백을 했어요. 이 시간 우리가 이때까지 바알을 쫓고 응? 아세라를 쫓는 이 세상의 욕망을 쫓는 이 우리의 삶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나고 합토 연결되는 역사가 일어나서 우리 생명이 되살아나고 회복되고 라파 치유함을 얻고 번성하게 되는 샤라치의 그 역사가 일어나길 축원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사 장에 등장하는 이 사마리아 여인이 나옵니다.
아멘.
음? 요한복음 사 장 보시면은 여러분 드린 자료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생의 관점과 관심사와 행동과 그의 삶이 완전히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은 처음에는 예수님을 단순한 유대인 남자로 봤습니다. 우리 성경 말씀 보면은 구 절에 있죠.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시나이까 하나이까 이렇게 구 절에 말씀하고 있죠. 그 여인이 이제 예수님을 만나고 대화하고 소통하고 합토함으로써 어떤 변화가 일어나느냐. 그 다음에는 예수님에 대한 호칭이 그 관점과 그 인식이 달라집니다. 그 다음에 십일 절에 보면은 주여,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라고 그래요. 여기는 영어로 하면 sir입니다. 우리 존칭, 약간의 존칭을 한 거예요. 이 여인이 처음 예수님을 대면했을 때는 자기와 전혀 상관없는, 이때는 역사적으로 이 사마리아인하고 유대인들하고는 서로 상종하지 않고 경멸하고 배척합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갈릴리 북쪽으로 가려면 사마리아를 관통하지 아니하고 여리고로, 동편으로 해서 여리고로 해서 요단강을 건너가지고 트랜스조단, 요단강 동편으로 쭉 올라가 가지고 저쪽에 쪽에서 다시 요단강을 건너서 갈릴리로 가게 됩니다. 근데 예수, 그게 이제 사회적인 그 역사적, 사회적, 그 인간적, 그 전통적 그 장애물이 생긴 거죠. 근데 예수님은 우리 인간의 그 전통과 자기의 인식과 역사적, 인종적 그 차별, 그 장벽을 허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사마리아를 관통하여 가겠니라 그랬어요. 음, 그래서 이 수가성에서 이 여인을 만나서 예, 대화를 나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래서 이 여인이 의아하게 생각했죠. 주여, 어, 얘기를 하니까. 그랬다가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바뀌냐. 십오 절에도 여자가 이르되 주여 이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 않고 또 여기 물길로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다가 십구 절에는 뭐라고 얘기했냐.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라소이다. 이제는 그 전까지는 이 여인의 관심이 예수님을 만나도 껍데기 외모로만 예수님을 본 거예요. 그 속에 있는 예수님의 생명, 진정한 구세주 예수님을 못 만나고 그저 행색을 보니까 이 사마리아인은 아니고 유대인의 남자예요. 웬 나그네가 이 당시에는 아까도 말씀했지만은 유대인과 이 사마리아인이 서로 상종하지 않는 그 시대인데도 불구하고 그, 그거의 관습을 넘어서 자기한테 의아하게 물을 달라고 하니까 이 여인이 세상적으로만 보고 그 봤던 자기의 관심사와 예수님을 보는 인식이 외모로만 봤던 것이 이제 예수님과 이 남편 얘기를 하고 그 여인에 대한 것을 예수님이 간파하고 계시니까 이 여인이 뭐가 문제인지, 예수님은 해결자이십니다. 만군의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형편을 아시고 다스리시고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정확하게 그 문제를, 이 여인이 문제가 뭐냐?
아멘.
남편의 문제예요. 기구한 운명에 처한 여인이에요. 이 여인이 남편이 몇 명 있었냐? 여섯 명 있는 거예요. 그 전에는 다섯 명의 남편이 있었고 지금 있는 그 남편이라고 소위 행세를 하지만 그 남편도 진정한 남편은 아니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 여인의 문제는 뭐냐? 진정한 남편, 육은 불완전한 숫자입니다. 이 여인이 물을 기르러 언제 갔냐? 여섯 시에 갔어요.
여섯, 육이라는 숫자는 여기 두 번 나옵니다. 이게 여의, 물을 길러 간 시, 시, 시간이 여섯 시가 되고, 그 다음에 여섯 남편이 있는 그 사마리아 여인이에요. 그러니까 육은 우리가 어, 히브리식으로 어, 게마트리아로 해석하면은 불완전한 숫자입니다. 칠이 완전수예요. 삼이 하늘의 수, 사 동서남북 땅의 수, 하늘과 땅이 합쳐진 그 칠의 숫자가 완전한 수이고 육은 칠에서 하나가 부족한 거예요. 그 사탄의 숫자가 육이에요. 육육육. 사탄은 육이에요. 예, 하나님을 모방해서 그럴싸하게 하지만은 그러나 결코 하나님 같지는 못한 거예요. 그래서 이 결핍과 갈증에 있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이 불완전한 거예요. 뭔가는 우리가 갈급하고 갈증 속에 불완전함 속에서 우리 인생은 이 광야길을 헤매는 거예요. 진정한 남편인 일곱 번째 남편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자기 알레고리로 해석을 하면 남편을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어요. 우리의 명예, 우리가 인생을 쫓는 거야. 내 짝이 누구냐, 나를 보필해줄 그, 그 주인이 누구냐, 내 남편이 누구냐. 어떤 분은 명예를 쫓고, 어떤 분은 쾌락을 쫓고, 어떤 분은 권력을 쫓고, 어떤 분은 재물을 쫓고, 어떤 분은 지식을 쫓고, 자기의 욕망을 쫓는 여섯 가지 남편을 다 경험해봤지만 그 어느 이 세상의 남편도 진정한 이 여인의 문제를 갈급함, 갈증을 해결해 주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이 여인이 홀로 여섯 시에 나와가지고 그 물을 기르는 거예요. 이 야곱의 우물에서 곁에서 얻는 그 물은 오늘 한 바가지 물을, 한 동이 물을 떠가면 내일 또 나와서 또 반복적으로 그 물을 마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주는 물은 어떠냐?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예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어, 그 여인이 그 물을 나도 주옵소서. 그러면 내가 매일같이 이 땡볕에 나와가지고 물을 기르고 물 한 금 먹고, 그러나 내일이면 또 물이 말라가지고 바닷물을 마듯이 그 갈증의 더함 속에 이 기구한 여인의 운명이 돼서 다섯 남편, 여섯 남편을 다 갈아치웠지만 여전히 갈급한 그 인생 속에서 이 여인은 하늘을 구할 수 있는 그 예배를 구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서는 이제 세상적인 관심사, 세상을 하가던 그의 마음이 관심사가 바뀌어서 예수님을 선지자로 보는 순간 질문이 바뀌는 거예요. 뭐예요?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아멘.
가장 인생의 근본적인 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배하는데, 과연 그러면 내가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 거가 하나님이 가장 기뻐 받으시는 영적 합당한 예배인지 그 예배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통적으로 이 사마리아는 자기의 생각대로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남북이 나눠져서 이 예루살렘에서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는 게 지당하죠. 그러나 아까도 역사적으로, 인종적으로, 사회적으로 이 둘은 나눠져 장벽이 있어서 서로가 배척하고 경멸하는 그런 시대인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끼리 뭐 멋대로 정해가지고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리며 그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온당한 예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수님의 대답은 뭐예요? 시공의 문제가 아니다 이거예요. 그죠?
음.
그리심산에서도 말고 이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그죠?
아멘.
하나님은 누구시요? 영이신 분이에요.
아멘.
내가 육적으로 세상적으로 하나님을 인식하면 안 돼요. Don't limit God. 하나님을 제한하지 말라 이거예요.
음.
진정한 하나님은 하나님으로서 우리가 자존자이신 그 하나님으로 인식을 해야지, 내 편견으로 하나님을 마구 난도질해서 자, 자기 잣대를 갖고 그 속에 하나님을 가두면 안 돼요. 자기 관습으로, 자기 마음대로.
아멘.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어떻게 우리의 영을 다해서 영, 진정으로, 그죠? 우리 또 진리로, 진리이신 분, 그게 결국 예수 그리스도예요. 음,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게 영이 성령, 우리 영과 진리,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성육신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께 영으로 드리라.
아멘. 아멘. 아멘.
영이신 분이 영이 만나는 거예요. 물과 물이 만나고 기름과 기름이 만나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적인 걸 갖고 하나님을 만나려면 만날 수가 없어요.
아멘.
차원이 다른 거예요. 삼 차원과 사 차원의 세계가 다른 거예요. 이 세상은 삼 차원의 세계가 시공육의 시공인간, 그죠?
아멘.
인간, 시간, 공간 속에서 우리는 세상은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나 믿는 자들은 하나의 간이 더 있는 거예요. 신간, 하나님의 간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시공, 시간과 공간과 인간 속에서 하나 더 신간, 하나님과 만나는, 하나님과 합토되어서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힘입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는 복의 근원이고 생명이신 하나님과 연결되어서 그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으로 그 생명으로 살아가는 자가 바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역사가 우리는 이게 불을 버린 거예요. 그래서 예배를 질문하게 돼요. 우리의 관심사도 이제는 바뀌어야 돼요. 이 세상만 바라보는, 음? 그러나 세상을 저버리는 거 아니에요. 그리스도 안에서는 이 하늘과 땅이 다 통일된다 그랬어요.
아멘.
다 다스리시는 분, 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심판하실 분이 만유의 주님이신 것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어떻게 바뀌냐?
아멘.
이십오 절에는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게 우리에게 알려주시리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예수님을 선지자가 아니라 물론 모세이죠.
아멘.
그 선지자, the prophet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아멘.
그죠? 모세가 신약 구약의 모세가 다시 나타나신 분이 예수. 그러나 예수님은 선지자보다도 더 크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메시아, 우리의 구원자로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온 거를 이 여인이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죠? 우리의 문제를 누가 해결해 줘요?
아멘.
그죠? 이 세상 누구도 내 인생의 한계 상황 속에서, 그죠? 인생의 무거운 짐을 돌을 지고 이 가슴을 안고 갈 때 우리는 마치 이 땅에서 노숙자처럼 살아가요. 노숙자를 폄하하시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어떻게 노숙자는요, 많은 것을 다 갖고 자라요. 겨울에도 여름옷 들고 다녀야 되고 비가 안 와도 우산을 들고 다녀야 되고, 그죠? 모든 짐을 다 들고 다니면 왜요? 자기가 다 해결해야 돼, 홀로. 그죠? 그러니까 인생의 짐이 보따리가 많은 거예요. 그죠? 어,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진정한 부자는 어떻게 돼요? 그냥 가볍게 입고, 그죠? 크레딧 카드 하나면 되는 거예요. 뭐 돈 복잡하게 인생의 짐 뭐 내가 이것저것 뭐 빵도 들고 다니고 물도 들고 다니고 없어요. 자기가 필요하면 크레딧 카드만 하나 딱 있으면 가볍게 입고 필요한 걸 얼마든지 우리가 구입해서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 인생에 우리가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하고 하나님 주십시오. 노숙자 같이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라도, 그죠? 인생의 짐이 많은 거예요. 그 예수님 뭐라 그러세요? 근데 인생의 노숙자 같이 사는 그 짐을 내려놓고 다 내게로 와라. 그죠? 어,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그리스도 안에서의 rest, 안식, 쉬게 하신다는 것이요.
아멘. 아멘.
우리가 인생에 쉬는 거예요.
아멘.
진정한 크레딧 카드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 크레딧 카드 하나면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 그래요. 하나님께 구하면 성령을 주셔서 예수님의 또 다른 영이 성령이시죠. 그 성령이 주셔서 성령에 충만하면 인간의 욕망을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사르크스 속에 도, 도사리고 있는 죄가 거의 거하는 거예요. 욕망이 거의 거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생명이라고 보면 비오스라고 그래요. 육신의 몸은 비오스 생명, 헬라어로. 그런데 우리가 돼 푸시케, 우리 혼적인 삶, 그죠? 소울, 그거는 푸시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 사람들은 푸시케로 살아가는 거예요.
아버지.
육신은 다 있어요. 누구나. 비오스가 없이는 우리가 이, 이 세상 가운데는 안 되니까 영의 몸으로 변화되기 전까지는. 그러나 우리 지정의 인격체로 자기의 양심을 따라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건 푸시케 수준인 게 되는 거예요. 거기서는 구원이 없어요. 진정한 구원은 뭐냐?
αἰόνιος ζωή, 영생이는 거예요.
아멘.
영원한 ζωή가 있어야 돼요.
아멘.
ζωή를 주시는 영원한 신적인 생명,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거는 예수 그리스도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만이 구원이 있다는 게 세상 어디에서도 다 얻을 수 있는 거는 공자나 뭐 맹, 맹자나 뭐, 뭐 부처나 다 푸식해요.
아멘. 아버지.
응? 우리의 혼을 만족해 주는 거지 우리의 영, 어, 그죠? 프뉴마를 만족해 주는 거고 영생에 이르는 거, 하늘 나라를 갈 때는 ζωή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신적인 하나님 ζωή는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아멘.
그래서 우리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그 샘물을 주신다. 그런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 우리 믿는 자는 뭐라 그랬어요? 그죠? 그 속에서 솟아나는 어, 샘물, 강물이 흐르리라. 그 강물은 뭐냐?
아멘.
번역해 놨어요. 성령이다. 그러니까 성령을 힘입어야 돼.
아멘.
성령이 없으면 성령이 우리 인생의 크레딧 카드고 우리 인생의 내비게이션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앞으로 갈 때 우리가 미래를 모르잖아요. 어떻게 합니까? 우리 낯선 걸 찾아갈 때 내비게이션을 쫓아가는 거예요. 인생의 지도가 없이 그냥 천방지축 그냥 허공을 맴도는 유리방황하는 가인의 후예가 되는 거예요. 가인이 에덴동산을 쫓아나가지고는 응? Restless wanderers예요. 쉼없이 방황하는 그 인생으로 자기의 인생의 생명을 소진하다가 결국은 종착역은 어디예요? 영벌에 가는 거예요. 지옥의 불못에 가는 거예요.
아버지.
음, 그 인생에서 정말 예수님을 만나서 그 성령이 임해서 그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길이 바뀌는 거예요. 이 여인의 삶이 바뀌는 거예요.
아멘.
그 다음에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고 그리스도라는 것을 경험하고 나서는 어떻게 해요?
아멘.
증인이 되는 거예요. 그죠?
아멘.
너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사마리아, 유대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 목숨 걸고 예수님을 증인하는 거예요. 마을로 들어가서 내가 메시아 그리스도를 만났다. 내가 경험한 그리스도니까 그것을 증거하는 거예요.
아멘.
어, 이 여인이 그 눈치를 마을 사람들 피해서 혼자 땡볕에 혼자 홀로 물 길어온 그 여인이 이제는 그 마을로 들어가서 그 예수님을 만남을 증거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의 삶으로 변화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청해서 그 마을에서 어?
아멘.
어? 잘 듣고 대접하고 했을 때, 그죠? 그 믿음의 역사, 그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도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세속적인 여섯 남편을 두어도 늘 행복하고 정당하지 않았지만 일곱 번째 남편 신랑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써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그래서 인생의 세속적인 물동이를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증언하는 그런 사람, 일곱 번째 완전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가 인생의 그 불의의 죄악의 낡은 옷, 냄새나는 세속적인 옷을 빨아야 돼요.
아멘. 아멘.
그죠? 빨아서 진짜 흰 세마포 옷을 입어야 그 예수님의 어린 양의 잔치에 초대함을 잔다가 복되다 그랬어요.
아멘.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 우리 모두가 다 그죠? 예수님을 믿고 이 땅에 해도 예수님의 세마포 보혈로 씻은 세마포 옷을 입고 예수님의 혼인잔치에 청함이 돼서 신랑 예수를 만나지 못하면 인생은 꽝이에요.
음.
그죠?
음.
어, 그게 복된 자가 그랬어요. 분명히 계시록에 복된 자가 누구냐?
예수.
예수님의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자. 혼인잔치에 참여한 예복을 입고 가야 되는 거예요. 주인이 주시는 예복. 그게 깨끗한 세, 우리가 세상적인 이 예복을, 이 옷을 입고는 도저히 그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아도 이 예복을 입지 않은 이, 이 사람은 누구냐? 쫓아낸다 그랬어요.
음.
음, 혹이 가도 쫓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랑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기쁨의 잔치를 누리는 거예요. 천국의 잔치를 누리는 것입니다.
아멘.
그게 영원히 누리는 게 그 영생입니다.
아멘.
그 영생이 우리에게 임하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세속적인 야곱의 우물 곁에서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가요.
아멘.
그전에는 겉에 있는 거야. 겉에서 밖에서 먹었지만 이젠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고 물동이에서 영원히 솟아나는 샘물로, 세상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로, 자기 중심에서 하나님의 뜻으로, 이기심에서 이타심으로, 탐욕에서 가난한 마음으로, 문제, 불통, 소외, 불안, 저주, 사망의 늪에서 구출되어서 영생의 복락을 모두 누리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인생은 만남이에요. 누구를 만나서 누구와 교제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의 길이 달라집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의 진정한 남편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진정한 여러분의 진짜 신실한 동역자를 만나야 돼요.
아멘.
어, 그러면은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이 땅에 살 때도 그 동역자가 있으면 든든하고 같이 힘을 합해가지고 그 하나님의 정의와 선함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인생에 돕는 배필, 진정하고 영원한 돕는 배필 누구냐? 성령이에요.
아멘.
에제르.
성령이 돕는 자가 되는 거예요. 또한 우리의 친구, 동역자, 옆에서 도와주는 자, 우리의 변호사, 그죠? 애드버킷, 그죠? 우리를 변호해 주시는 분이 누구냐? 진정한 우리의 삶의 인생의 변호자는 예수 그리스도 성령이 되시는 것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 이 성령으로 해서 우리가 위로 안 받고 우리의 상담자가 되어서 이 좋은 배필과 좋은 친구와 동역자를 만나서 서로 교제함으로 우리 복을 누리는 것, 기쁨과 그 선물, 토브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는 그 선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참되고 좋고 영원히 변치 않는 일곱 번째 남편인 예수 그리스도와 신실한 믿음의 동역자들을 만나서 영적인 사람으로 변화되고 갈증과 장애를 물리치고 기쁨과 안식과 형통함, 영생의 복을 누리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생명의 근원이시고 일곱 번째 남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신랑을 만나길 원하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늘의 문이 열리고 의의 빗줄기와 생명의 강물이 흐르고 우리 주님과 합토되어서 우리의 문제, 우리가 한 인생의 한계 상황에서 도저히 우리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이 무거운 짐을 지고 우리 주 앞에 나아가서 엎드리고 부르짖사오니 이 시간 우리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긍휼히 여기시고 은혜의 강물이 흐르게 하시고 생명수를 마시고 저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와 합토되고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영생의 복락을 누리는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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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특히 이 나라 민족을 긍휼히 여기시고 이 민족이 살 길을 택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사월 십일일 총선 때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누구를 택하리이까? 먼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귀한 보내신 일꾼들을 택할 수 있는 그 지혜와 마음과 그 뜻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거 우리 황앤씨로펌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 복의 근원이 되길 원하나이다.
아멘.
이곳에 하늘의 문이 열리고 주의 성령의 임재하심이 충만해서 그 주의 뜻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권능의 손길로 말미암아 널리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백성을 이롭게 하고 정의롭게 하는데 귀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이 모든 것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기도.
감사합니다. 찬송가.